백일 점 팔오, 거의 한 삼 점 팔 킬로그램? 거의 약 사 킬로그램 정도.
체급전까지 신청을 했었어요.
방금 계측하고 왔는데 제가 체급전까지 원래 나가려고 했거든요. 근데 제가 체급전을 신청을 해야 되는 건지 몰랐어요. 그래가지고 신청이 안 돼 있어가지고 당일 또 신청은 안 된다고 해서 체급전은 못 뛰고 그냥 바로 그랑프리전으로 직행하는 걸로 했습니다. 좀 이따 뵐게요. 판이 있어서 그런가 판이 뜨거워. 뜨거워. 잘 벌려.
판 녹았네.
판이 녹았어. 잘 벌, 잘 벌려.
가슴 거의 막 튀어나올 것 같아.
시합에 한 시간 남았는데 실내
상당히 부족한 것 때문에 잠시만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지금 느낌이 훨씬 좋아. 이제 오늘도 역시 가운데 한 번도 벗어나지 않을게요. 파이팅!
첫 번째 선수 참가번호 이백사 번 이후민 선수.
쿼터턴 심사 진행하겠습니다. 선수 정면 라인업! 선수 오른쪽으로 turn right. 무대 뒤를 향해 turn back. 측면으로 turn right. 정면 라인업. 측면부터 표정
이후민 엉덩이!
이후민 다리!
포징 타임. 릴렉스. 이백칠십칠 번과 이백칠십 번 손 들어주세요. 자리 스위치해 보겠습니다.
이후민 엉덩이!
릴렉스. 이백사 번, 이백칠십 번 자리 스위치해 보겠습니다.
엉덩이! 다리! 허벅지!
릴렉스. 네, 세 분 잠시만 뒤로 들어가시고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릴게요.
자, 지금은 bodybuilding 그랑프리전이 진행 중입니다. 자, B.O.B 챔피언십의 bodybuilding 그랑프리전, 그랑프리 선수에게는 이천만 원의 상금이 지급될 예정입니다.
이백사 번, 이백칠십 번 한 번만 나와주세요. 라이트.
엉덩이! 엉덩이!
엉덩이.
다리!
Most muscular. 네, 좋습니다. 심사 마치겠습니다.
다 같이 하겠습니다. 모두 앞으로 나와주세요. 선수 포스터! 자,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늘 B.O.B 챔피언십 bodybuilding 그랑프리전에 참여하는 선수입니다. 네, 선수 포즈 그만. 자, 차렷 경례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제 집계 결과를 전광판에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명된 선- 선수를 무대 앞으로 나오시면 되겠고요. 시상에는 석현 총회장님께서 이 자리에 도움을 주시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오 B.O.B 챔피언십 bodybuilding 그랑프리전. 자, 관객이 바라보는 시선에서 왼쪽에 있는 선수가 붉은색 트렁크에 이백사 번 이후민 선수, 오른쪽은 이백칠십 번 유인성 선수입니다. 자, 굉장히 치열했던 승부였고요. 자, 여기서 그랑프리로 선정되시는 선수에게는 상금 이천만 원과 B.O.B 챔피언십 프로카드가 지급이 됩니다. 시상은 석현 총회장님께서 진행을 해주시겠습니다. 그러면 그랑프리 선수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B.O.B 챔피언십 bodybuilding 그랑프리전 그랑프리 선수 발표합니다. 그랑프리는 잠깐만요. 이백사 번 이후민 선수 축하합니다. 네, 유인성 선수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두 분 같이 중앙에서 그랑프리를 한 이후민 선수 무대 중앙으로 모셔서 그랑프리 트로피를 전달하고 프로카드에 본인의 이름을 저, 저, 직접 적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면 보고 같이 기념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랑프리를 한 이후민 선수는 네, 매표 앞에 피규어 제작 부스로 가서 사진 촬영을 하시면 피규어 제작을 협찬을 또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정면 보고 단독 사진 찍겠습니다. 되셨습니다. 자, 이제 피켓을 내려놓고 피켓 사이에 서서 단독 사진 찍겠습니다. 자, 상금과 프로카드 피켓 위치를 바꿔주시고요. 좋습니다. 선수분은 가장 자신 있는 포즈를 취해주시면 포스터에 활용이 됩니다. 찍겠습니다. 다른 포즈 하나 더 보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이제 잠시 선수에게 마이크를 건네서 소감 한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bodybuilding 그랑프리 선수 이후민 선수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이후민이라고 합니다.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이관왕 이제 달성했는데요. 어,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작년에는 좀 몸이 아파가지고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올해는 어, 컨디션도 일주일 전보다 훨씬 좋아서 어, 나름 좀 자신감도 훨씬 있었고요. 작년보다 대회 입구장에서부터 좀 놀랐는데 대회장이 너무 쾌적하고 주차장 너무 좋고 대회 관계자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내년에 제가 지금 고민 중인 게 올해 프로카드까지 지금 목표가 있는데 내년에 반납을 그냥 할까 생각 중입니다. 반납을 다시 하고 내년에 비오비 또 삼관왕 도전할까 생각 중이에요. 제가 개인적으로 목표가 오픈 선수이긴 한데 내년에 뭐 bodybuilding 오픈 선수까지는 좀 개인적으로 안 될 것 같아서 내년까지는 삼관왕까지 도전을 할까 생각 중입니다. 많이 어 이제 적수분들 <laughs> 내년에 참가 많이 부탁드립니다. B.O.B 너무 좋은 대회고요. 쾌적하고 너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사실 이관왕도 정말 쉬운 게 아닌데 지금 삼관왕 출사표를 벌써 던져주셨습니다. 자, 오늘 이천이십오 년 B.O.B 챔피언십 bodybuilding 그랑프리 이백사 번 이후민 선수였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 주 후에
비교하는 네, 축하드립니다.
이관왕 후 밥맛 꿀맛이네요. 근데 지금 에피타이저를 나왔는데 저희 아들 다섯 살짜리 요거트 숟가락으로 에피타이저를 줬습니다. 이거 봐요. 엄지손만 해. 이것도 이것도. 와, 치킨. 치킨으로 뭐지 이게?
타코야키.
치킨 타코야끼.
어, 용화 로맨틱, 로맨틱하네.
용어 해. 용어 씨. 그러니까. 나도 이거 먹어.
고구마빵.
어, 나도 이거.
옆에는 감자빵.
이 차 빵집을 왔습니다. 이 차까지는 먹어야죠. 근데 좀 양이 많네요. 먹는 것도 화이팅! 먹는 것도 이관왕. <laughs>